제 이야기가 궁금하셨죠? 같이 가시죠. 안녕하세요. 오늘 뷰에서 눈, 코, 지방이식 하러 온 수진입니다. 제가 이마는 좀 꺼진 편? 좀 눈썹뼈가 튀어나왔다고 해야 되나? 일단 그래서 이마 지방이식은 너무 옛날부터 하고 싶었고, 코도 이렇게 사진 찍으면 좀 동그랗게 나온다 해야 되나? 그래가지고 코도 같이 하기로 결정했어요. 저는 좀 시원한 눈매를 좋아하는데 제 눈이 약간 꼬막눈? 그런 걸로 알아가지고
지금 저렇게 큰 꼬막이 어딨어요? 도대체 누가
<laughs> 코는 코를 좀 많이 봤는데 네, 최대한 자연스럽게 해달라고 할 예정입니다.
직선코가 좋으시군요.
말씀드린 대로 자연유착으로 해서 쌍꺼풀 한쪽은 지금 느낌을 좀 유지하고 이마랑 앞볼이랑 팔자랑 턱.
네.
최대한 본인 뼈 넓이랑 맞춰서 실리콘 폭도 맞출 거니까 너무 걱정 안 해도 돼요.
아, 네.
네.
제가 응? 왜 이래? <laughs>
<laughs> 아주 아주 기대가 됩니다.
저도 기대돼요.
네.
뷰에서 눈, 코 지방이식 수술한 지 1주차 된 수진입니다. 지금 조금씩은 남아있는데 큰 붓기랑 멍은 많이 빠졌고요. 눈 붓기도 생각보다 좀 빨리 빠진 것 같아서 만족스러워요. 뷰에서 수술한 지 한 달 차 된 수진입니다. 붓기도 웬만하면 다 빠진 상태인 것 같아요. 수아. 안녕하세요. 뷰에서 촬영한 수진입니다.
수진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우리 어떤 수술했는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저 쌍꺼풀이랑 코랑 지방이식 수술했습니다.
왜 수술하게 되신 거예요?
일단 쌍꺼풀은 원래 있었는데 조금 잘 풀리기도 하고, 코는 원래 낮았는데 필러로 다 채워져 있어서 수술을 해보고 싶었고, 이마도 좀 납작한 편이어서 지방이식을 원해가지고 진행했습니다.
그랬군요. 혹시 하신 지는 얼마나 됐어요?
저 한 두세 달 정도 된 것 같아요.
살 빠졌다는 소리 좀 들어보시죠.
살 빠졌던 소리도 들었어요.
그런 느낌이에요. 저는 사실 보고 진짜 잘 됐다 이렇게 생각했거든요. 수술하고 나서요, 회복을 하면서 혹시 에피소드라든지 그런 일이 있었을까요?
네. 저 일단 수술 직후에 너무 많이 부어가지고 눈을 못 떴었어요.
해프닝이라든지.
사실 쌍꺼풀 수술이 제일 힘들었어요. 진짜 너무 아파서 한 하루 이틀을 거의 못 뜨고 있는 정도여가지고 잘못된 건가 계속 싶었다가 나중에는 다 풀려서 그때는 괜찮았었어요.
잘못된 줄 알고 망한 줄 알고 <laughs> 아픈 거는 하루 이틀이었는데 붓기가 제대로 빠진 거는 한 달 이후였던 것 같아요.
아프진 않고? 그럼 주변에서 반응은 어땠어요? 부모님 말고 친구들은?
제가 붓기가 다 빠지고 일부러 친구들을 만나가지고 친구들은 그냥 모르거나 아니면 말해주면 그때서야 오, 잘 됐다고 그냥 친구들도 약간 쿨해서 <laughs>
벌써 겨울이 온 것 같아요. 그럼 우리 부위마다 좀 상세하게 질문해 보도록 할게요. 눈은 어떻게 수술하신 거예요, 그러면?
자연유착했어요.
절개 방법은 어떻게 했을까요?
그 매몰법이라고 했나? 그래서 이렇게 5개 정도 구멍 뚫고 그렇게 하는 걸로 했어요.
혹시 그러면 수술 전에는 눈 모양이 어땠어요?
마름모 모양?
눈이 마름모?
아니, 뭐라 하죠? 높이는 있는데 길이가 없었다 해야 되나? 이렇게 처지는 짧았어요. <laughs>
좋아요. 그러면 우리 수술하고 나서 눈에 대한 만족도는 어느 정도 되세요?
원하는 스타일로 나와서 그냥 100?
좋아요. 그럼 우리 이제 코는 수술 전에는 코 모양이 어땠어요?
사실 필러로 좀 채워져 있어서 제 진짜 코가 기억이 안 나요.
녹이고 들어갔죠? 우리 수술하기 전에는.
네, 근데 무튼 낮았어요. <laughs>
그래도 필러 맞기 전이랑 똑같은 코는 아닐 거 아니에요? 코?
완전 달라요. 저 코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.
그쵸, 그쵸.
필러를 그때 넣은 지 한 달도 안 됐을 때라서 엄청 높았었어요. 이렇게 하게 될 줄 몰랐어요.
그래도 하길 잘했죠?
네.
코 수술을 하면은 대표적으로 많이 힘들어 하시는 게 코 안에 솜이에요.
솜 있었을 때는 당연히 숨을 못 쉬니까 계속 입으로 쉬어서 물을 진짜 많이 먹었어요. 입이 말라가지고 잘 때도 입 벌리고 자게 되고, 그리고 솜 뺄 때는 막 한 여기까지 넣으신 것 같던데?
와우, 확실해요?
<laughs>
<laughs> 솜이 양이 얼마나 나와요? 이렇게 뺄 때?
글쎄요, 한 이만하게 넣으신 것 같은데?
와, 거의 코보다 큰 게 들어가 있네요?
<laughs> 그냥 이걸 빼고 이제 뭔가 다시 살아난 느낌? <laughs>
그러면 코나 눈은 실밥이라든지 부목 이런 거 제거했을 거 아니에요?
네.
그거 언제쯤 제거했어요?
그거 일주일 뒤에 눈을 했던 것 같고 2주일 뒤엔가 코를 했나? 눈은 제가 실밥이 녹는 그건지 몰라가지고 겁을 잔뜩 먹고 갔었는데 녹는 거라 해서 안 건드려가지고 친구들이 이제 쌍수한 친구들이 많아가지고 물어봤는데 실밥이 그렇게 아프다고 하더라고요.
와우.
그래서 아, 어떡하지? 울면 어떡하지? 이러고 갔는데 다행히 그런 거 안 한다고 해가지고
역시 발전했어요.
<laughs>
그러면 우리 붓기랑 통증 이런 걸 주차별로 부위마다 어떻게 부었었고 통증이 어땠었고 이런 걸 설명해 줄 수 있을까요?
딱 수술하고 하루 바로 다음날? 그때는 이제 눈이랑 코랑 지방이식 3개를 한꺼번에 해가지고 너무 아팠어요. 2주차 때는 저는 그게 다 빠진 건 줄 알았는데 가면 갈수록 더 빠지더라고요.
사실 2주 넘어서까지는 몰랐는데 애들이 볼 때마다 붓기가 더 빠졌다, 또 보면 더 빠졌다 이래가지고 그게 한 한 달까지 갔던 것 같아요.
그러면 그런 붓기 초반에 많이 스트레스 받으셨을 텐데 혹시 관리했던 방법이 따로 있을까요?
저 호박즙 진짜 많이 먹고 산책이 많이 빠진다고 해서 산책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네. 산책은 나가면 보통 몇 시간 하고 오셨어요?
1시간? <laughs>
호박즙 오면은 마시면 어느 정도까지 마신 거예요?
저 하루에 한 다여섯 개씩 마신 것 같아요.
와. 그러면 수술 후에 제일 달라진 점이 있다면 어떤 점이 있을까요?
일단 생얼로도 좀 잘 나가고 일단 눈도 뭔가 커지고 코도 높아져서 자신감도 생기고 사진에서 잘 나오는 것 같아요.
사진 그럼 이제는 막 아무 데서나 아무 각도로 막 찍으시는 편이겠어요. 어때요?
그건 또 아닌데 똑같이 200장씩 찍긴 하거든요.
<laughs> 수진님이랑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으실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한마디 조언을 해볼까요?
일단 필러보다는 수술이 나은 것 같고 전 이제 다시는 필러를 안 맞을 것 같아요. 왜냐면 필러 뺄 때 너무 아파가지고 필러보단 수술이다.
과거의 나에게 5글자로 한번 인사를 해보자면 어떻게 인사해보고 싶으세요?
<laughs> 하나씩 해라?
<laughs>
인터뷰는 여기까지. 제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뷰앱에서 민혜를 검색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안녕.